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내년은 사법권력 교체의 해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혁명을 하면 말이죠. 혁명을 성공해서 권력을 잡으면 가장 먼저 설치하는 기구가 뭐냐? 혁명검찰소와 혁명재판소입니다. 왜? 혁명은 기존 질서를 폭력으로 변화, 변경시키는 것이거든요. 폭력적 방법으로 권력을 잡고, 그리고 기존 질서, 기존 기득권 이 권력들을 해체하기 위해서 뭔가 재판 과정이 필요한데, 그걸 기존의 사법 질서에 맡겨둬서는 하세월이니까 혁명검찰소를 먼저 설치를 해서 여기서 막 기소를 하고, 혁명재판소를 설치를 해서 기소된 이 기존 권력의 기득권자들에 대한 혁명적 재판들을 진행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사법권력, 사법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혁명적 상황에서는 전면에 나서는 가장 강력한 칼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혁명적 상황이 아닌 정상적 정치 상황에서는 이 사법의 칼이 전면에 나서지 않고 후면에 정치 권력, 행정 권력의 후면으로 슬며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법 권력이 권력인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사실 평생 경찰서 가지 않고 살면 행복하게 사는 거죠. 잘 사는 거죠. 평생 법정에 설 일이 없이 살면 정말 잘 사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법 없이도 살 착한 사람들이에요. 경찰서 갈 일도, 검찰에 불려다닐 일도, 더구나 법정에 설 일도 없이 평생을 잘 사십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권력으로 보이고 여의도 국회는 권력으로 보이지만 별로 갈 일이 없는 사법부, 재판부, 이건 권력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일상적인 시기에는. 그러나 혁명적 상황이 되면 이 사법의 권력이 가장 전면에 나서게 되는 거예요. 이게 최종적으로 권력을 행사하고 집행하는 기구니까.
지금은 혁명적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은 정상적인 민주적 방식으로 우리가 정권을 탈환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가 정상적으로 법과 제도에 따라 국가를 경영하고 있는 그런 정상적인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비정상적인 영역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정권은 교체됐지만 입법부라고 하는 권력기관은 이 년 반 전에 만들어진 좌파 압도적 다수의 기형적인 구조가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서 국회에만 가면 뭐가 안 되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대법원장으로 임명한 김명수가 장악하고 있는 사법부 또한 마찬가지예요. 어떤 면에서는 가장 비정상적인 좌파 권력의 잔존물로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혁명을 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뒤집어 엎어버렸어야 될 것이 김명수 대법원입니다. 가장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혁명을 해서 정권을 잡은 혁명가라면 가장 먼저 김명수 대법원부터 뒤집어 엎고 여의도 이재명 압도적 다수의 더불어민주당 구조를 뒤집어 엎었겠죠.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혁명적 방식이 아니라 민주적 방식으로 대통령에 오른 정권교체의 주역이기 때문에 법과 질서를 지켜가면서 순서에 따라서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처리할 수밖에 없었어요. 올해는 집권 원년인 올해는 행정부 권력을 차례차례 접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직도 대통령이 임명하는 공공기관의 장 주요 임원들 삼천여 명 중에 이천오백여 명은, 이천육백여 명은 아직도 문재인이가 임명한 자들로 득실득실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면 올해가 행정부 권력 재편의 원년이었다고 하면 그럼 내년은 뭘까? 내년은 바로 사법부 권력을 탈환하고 재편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러면 입법부는 언제 손댈 거야? 입법부는 내후년 이천이십사 년 국민의 힘에 의해서, 국민의 투표에 의해서 입법 권력을 재편하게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행정부를 접수하는 해, 내년은 사법부를 재편하고 접수하는 해, 내후년은 입법부를 접수하고 재편하는 해. 이렇게 차례차례 법과 제도에 따라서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이런 일들을 진행해야 된다는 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이 사법 권력의 두 축이 있습니다. 하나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법원 내 최고 어, 이 지휘부인 대법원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헌법재판소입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을 최종적으로 하는 헌법재판소가 있습니다. 대법원과 헌법재판소, 이것이 두 사법의 칼입니다. 그런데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의 수장, 대법원장과 헌법재판소장, 내년에 다 임기가 다 돼서 교체됩니다. 지금 김명수라는 자 내년 구월에 임기를 마칩니다. 그러면 내년 시월부터는 새 대법원장이 사법부를 이끌게 되는데 그 새 대법원장을 누가 지명 추천하냐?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 추천합니다. 윤석열 정부 오 년 동안 대법관 한 명을 제외한 열세 명이 교체됩니다. 대법관 전체가 사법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또 헌법재판소 모두 아홉 명인데 이 아홉 명 모두가 윤석열 정부 오 년 내에 교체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출발점이 내년 대법원장 교체와 헌법재판소장 교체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올 삼월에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를 구성했습니다. 이것은 행정권력의 교체입니다. 행정권력의 탈환이고 교체입니다. 아직도 사법권력은 여전히 문재인의 똘마니 김명수가 장악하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혁명으로 정권을 잡은 혁명가라면 가장 먼저 손댔어야 될 것이 이 사법부 권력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적 선거를 통해서 집권했기 때문에 혁명적 방법을 쓸 수가 없어요. 기존의 법과 제도와 절차에 맞춰서 차례차례 사법권력, 입법권력을 교체하고 변화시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와 행정부의 권력을 재편하는 시기, 내년은 대법원장과 헌법재판소장을 비롯한 사법부 권력을 교체하는 시기, 그리고 내후년 이천이십사 년은 국민의 투표로 입법부 권력을 교체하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 권력을 점차적으로 민주적 방식에 의해 하나하나 교체해 나가서 이천이십사 년 국민의 투표권으로 입법부 권력을 완전히 교체해야 비로소 정권 교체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 연후에야 비로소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 그리고 우리 자유우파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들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올해와 내년과 내후년의 의미를 이렇게 통시적 관점에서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인식을 하고 현재 윤석열 정부가 할 수 있고 해 나가야 하는 행정부 권력의 재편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